자, 디자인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어. 뭐냐면 우리가 네모 안에다가 표현을 할 거야. 네모 안에다가. 그치? 결국은 네모라는 상자가 아니구나. 판넬에다가 그릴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선생님은 M자를 좋아해서 M을 이렇게 크게 썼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트형 물방울을 하나 그리고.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M자 이렇게 꺾였으니까 하트가.
하트. 나도 하트 해볼까?
응, 하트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 물방울이 약간 흘렀어. 이렇게 흐른 것도.
나는 하트가 그리면 찌그러지는데.
자, 이게 M자처럼 보이지 않아?
네.
그치? 보이지? M자처럼. 이거는 하트 모양의 물방울을 이용해서 M자의 꺾인 부분을 표현한 거야. M자의 꺾인 부분을. 요것도 하트 모양을 거꾸로 표현을 해가지고 M자의 이렇게 꺾인 부분을 표현한 거야. 그리고 처음에 시작한 거를 좀 더 크게 그려서 시작과 마무리를 정확하게 잡아준 거야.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너무 많이, 선생님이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게 제일 어려우니까 요거는 표현하기가 어려운 거니까 많이 안 넣고 하나만 넣었는데 M자에 밑으로 떨어지는 직선의 느낌을 이렇게 물이 흐르는, 느낌으로, 흐르는 느낌으로 물방울을 표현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봐봐. 디자인이야, 디자인. 디자인. 어? 계획하다. 이 디자인을 내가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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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다라고 디자인을 한 거야. 그걸 하는 종이라는 거야. 그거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너네들이 연습이 안 돼서 아우, 뭘 어떻게 해. 아우, 막 이러지 말고 선생님처럼 아, 여기는 M자에 꺾인 부분이니까 아, 만약에 B자면은 하트를 이렇게 넣어도 되겠다. 그치? 여기가 꺾였잖아. 이런 식으로.
안 보여요.
보이잖아.
자, 이렇게 넣어도 되잖아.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너네들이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계획을 잡아. 자, 여기다가 표현을 할 건데, 먼저 내가 여기다가 어떤 색깔을 칠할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물방울을 그리기 전에 물방울은 하얀색 위에 물방울이 올라 있는 것보다 색깔 위에 물방울이 올라가 있는 게 물방울이 더 잘 보여. 그냥 아무것도 없는 하얀색에 물방울 올라가도 명암으로는 보이지만 색깔이 들어간 다음에 물방울을 그리면 훨씬 더 물방울이 잘 도드라지니까 얘를 색을 먼저 칠하. 나는 세 개만 고르는 거야. 세 개만.
세 개만?
세 개만.
아니, 저기서 보는 거.
아, 선생님은 자, 보라색하고 올리브하고 그 다음에 파란색을 골랐어요.
딱 봐도 하니까.
자, 이거를 칠하기 전에 먼저 큰 붓으로, 평붓 있지? 큰 붓으로 물을 많이 묻혀놔. 이렇게. 아이디어 스케치 받치고 하지 마라. 다 젖는다. 아, 물을 많이 묻혀요. 이렇게. 충분히. 충분히 물을 맞춰요.
혼자 불쌍한.
네, 쳐줘야지. 우리는 안 찢어요.
찢어지잖아.
두꺼운 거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녹색, 파란색을 내가 먼저 칠할 걸 살짝 살짝 이렇게 푹 짜지 말고,
그냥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을 살짝 묻혀서 싹 이렇게 칠해줘.
저 칠해진다 책상이.
책상 물들고 있어요. 정말 예술 감각이 느껴진다.
와, 와우, 와우.
예술의 냄새가 나구만.
맛있는 냄새.
책상에 최대한 안 묻히고 하는 게 좋겠지.
선생님은요?
아, 조금 묻은 거는 닦을 수 있지만 이만큼 묻으면 닦기가 힘들겠지. 자, 이렇게 묻혀.
안 돼.
자, 그 다음에 올리브를
올리브.
올리브.
이런,
이런 이런
안 나온다.
버려.
버려. 그냥 오줌색 같아요.
자, 어머,
살짝 애기의
오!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이렇게 갑자기 짜지니까 조심해.
안 골라. 설사
설사.
자, 이렇게 해서,
설사는 좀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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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같아요. 토.
설사 같아요.
토 같아요. 토.
하수구 냄새. 설사. 하수구 같아.
아,
하수구 색깔. 토. 설사 같아요.
아, 더러워.
설사.
어떡해.
브로콜리 먹고 토한 사람.
자, 그 다음에 바이올렛,
아니, 하수구 색깔 누구야?
바이올렛.
이거 뚜껑 꼭 닫고
누가 안 닫아요? 말라 죽어요.
바이올렛을 짜고, 너네들 좀 조심해서,
아, 바이올렛.
선생님.
오, 이쁘다 색깔.
어?
색깔 예쁘다. 이따가 이거 잡아야겠다.
야,
같이 싸.
아니, 먼저 바탕을 칠하는 거야. 잘 봐봐.
그냥 휴지를 깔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있어.
오,
선생님 그냥
오,
휴지를 깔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있어 보이는데.
오.
네.
자, 이거 봐. 그라데이션. 오.
그라데이션.
그라.
아니야.
구라.
자, 우리 한번 다시 같이 해볼까? 하나, 둘, 셋.
똥.
그라.
그라데이션.
다시 하나, 둘, 셋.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야, 구라라고 한 사람 누구야?
<laughs> 저요.
저요.
구라 아니다.
구라.
보라. 보라 그려.
뭐라?
그라데이션이야, 그라데이션.
그려.
그라데이션.
그려.
구라 구라.
자, 이렇게 검은색하고 하얀색을 주면 빛을 먼저 설정을 하세요. 빛. 아, 나는 빛이 이렇게 올 거예요 라고 빛 설정하세요. 그리고 뭐 여기다가 빛이라고 써도 돼요.
비.
빛.
빛.
맞아, 틀려?
틀렸어요.
아니에요.
자, 이게 빛이에요. 이게 빛.
아, 이거.
빛. 자, 그러면은 물방울을 그릴 건데 먼저 큰 물방울을 하나 그릴게요. 잘 보세요.
Yeah. Yes, master.
자,
아, 난 동그라미 잘 못 그리는데.
잘 못 그려도 돼. 자, 이렇게 그렸죠?
야,
네.
그러면 봐봐.
물방울은 완전.
여기 중요해. 잘 봐. 빛이 이렇게 오죠. 빛이 이렇게.
네.
그러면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의 반대쪽에다가
그린.
이렇게 표현하세요. 이렇게. 알겠죠?
네.
네.
자, 잘 봐요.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우와, 우와.
얘를 퍼트려 주는 거야.
벌써부터 진짜 같네요.
이렇게 쫙.
바이러스.
자, 퍼트려 주면서, 자, 얘를 그라데이션 하는 거야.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됐죠?
그라데이션.
그 다음에 검은색은 얘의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뱀장어다, 뱀장어. 아니, 뱀장어?
자, 이렇게 비벼주는 거야. 이렇게 쫙.
와, 장난이 적당히 차야지.
자,
이렇게 살짝.
자, 이렇게 했죠?
와우.
그 다음에 요쪽 반대쪽, 요거의 검은색 반대쪽에 여기다가 요 끝에다가 이렇게 하얀색이 시작되는 부분에다가
하은아, 조금만 쳐. 안 보여, 뒤에는.
짠 진하게 살짝 이렇게 해서 풀어주는 거야. 여기를 살짝 이렇게 그림자, 이게 그림자,
아, 저기로 보면 되구나.
이스크림자.
그림자 싹
보인다.
하면서 풀어줘. 여기 진해서 풀어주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보여요.
자, 이렇게,
보일 거예요.
구슬 같지? 1분 있다가 보일 거예요. 보여.
자,
와, 진짜 진짜.
이렇게 하고
어머나.
이렇게 퍼지는 거야.
아니, 진짜 언니.
어때요?
아니, 내셨어.
물방울 같아요?
네,
네.
자, 여기다가 지금은 안 줄 거지만,
완전히 진짜 리얼.
적당히 차야지.
지금은 줄 게 아니지만, 지금은 줄 건 아니지만 이제
이게 무시야?
무시야?
이게 무시야? 아, 이거 아는데.
뭐예요?
아, 핑퐁 이거.
아, 안 나온다.
그거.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뭔지 알지.
좋아요. 딱 봐도 알지.
와, it's
아, 나 알지,
아, 전방 A.
amazing.
윤진아. 응, 알지.
우와!
와, it's
우와!
와!
amazing. Check it out.
물방울!
완성!
박수!
짜잔!
선생님 혼자서 칠해.
저 쳤어요.
이런.
저 그냥 쳤어요.
자, 우리 어른 물방울이 있으면 아이들 물방울도 있어야겠죠?
네.
네.
자,
이걸 알파벳으로 하잖아.
뾰로롱.
또르르?
뾰로롱, 뾰로롱,
왜 이렇게 하지?
빵빵.
빵빵.
자,
선생님,
아, 선생님.
어?
이런 걸 계속 그래서 알파벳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야,
선생님, 그러면 저 별하기 어려운데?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아니, 별을.
자, 이렇게 빛이 오는 방향에다가 어둡게 표현하고,
Yeah.
진짜 뭔가 쉬울 것 같아.
양쪽 끝에서 그림자 표현하고, 흰색으로
우리 엄마가. 애기 물방울. 안녕, 난 애기 물방울.
마지막이에요?
여기를 딱 칠해서 요렇게
와우, 완전히.
가운데 딱 칠하는 거죠.
<laughs>
딱 해주고,
너도 누가 집였니?
가고 싶어요, 선생님.
아, 이게 흰색이 안 나와.
야!
Wow, it's amazing.
큰 거 같은데.
엄마.
짠!
어때?
와!
짠! 와!
흘러내리는 것도요, 흘러내리는 거. 흘러내리는 것도요, 흘러내리는 거.
정말
흘러내리는 거?
하트도 그려주세요.
자, 흘러내리는 거 어렵지, 이제.
흘러내리는 거 그려주세요.
자, 흘러내리는 거.
흘러내리는 거.
이렇게. 자, 흘러내리는 걸 맨 끝에서 검은색 잡으면 안 돼.
선생님 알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중간에서 잡아야 돼, 중간에서.
알 것 같은데 좀 다리 아파요.
아, 좀 기다려봐.
양호
선생님은 아직 모르잖아.
나 다리 아파요.
있어요.
자, 중간에서 해줘야 돼, 중간에서 이렇게. 얘는.
네.
그 다음에 그림자 이렇게 해주고,
왜냐 그나마 지금은 아닌 거야.
와우.
물방울에 그림자를 안 해주면 입체감이 안 생겨.
아, 그렇네.
와우.
자, 이렇게 해주고,
우와.
자, 이렇게.
와우.
선생님 얘기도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진짜 장인이에요.
기특해요.
자, 이렇게 해주고, 흰색을 써주는 거죠.
와.
흰색을. 흰색은 빛의 반대쪽에다가, 짠.
선생님?
와우.
드디어.
그러면서 풀어줘야 돼, 이렇게.
Yes.
샥샥샥.
Yeah.
그라데이션 하고.
그라데이션.
Gradation.
그라데이션.
그라 그라.
그라데이션.
Gradation.
그라데이션.
Gradation.
자, 그 다음에, 반짝거리는 화이트를, 어휴, 어휴, 이걸 여기 항상
그라데이션. 오!
안 보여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야 돼. 한 다음에, 반짝, 반짝, 짠!
양.
선생님 하트 해주세요.
하트도 해주세요.
하트도? 알았다.
하트 해주세요.
하트.
안 돼요.
다리 아파요.
하트 해주세요.
선생님 주세요.
피하지 말아.
하트 해주세요.
뭔 영어예요?
네?
어떤 영어예요?
어? 이건 영어 안 한 거 연습이야, 이거는. 자, 하트.
하트 해주세요.
하트.
왜?
이거 하트잖아.
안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
어?
저 이거 연습할 때는 그렇게 그리면 돼요? 저 두 번
어.
니 가져갈 거예요?
별을 그리긴 힘들어요.
그래.
가져가지. 그러니까 한 개는 그렇게 연습을 해볼게요.
뭔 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아니, 연습할 땐 별을 안 그릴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해줘. 아, 그래. 별 그리 선생님도 M자 그린 거 아니야.
두 번 그리기 힘들어요.
연습하는 거야, 연습.
두 번 그리기 힘드니까 그런 거 그릴 거예요.
아, 영서.
야, 그러면 실전에서 망친다.
오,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어.
엄마.
오마이.
엄마.
오마이.
엄마.
우와!
엄마.
엄마를 왜 찾아, 갑자기.
야.
마마.
마마.
와, 잘 그리신다.
여우 귀가.
자, 그 다음에
마마. 그리기.
역시
그림자, 그림자.
선생님, 저희 좀 내보내주세요.
그림좌.
여우 귀 같네요.
그림 좌우.
아니, 하트 그려달라며.
여우 귀예요.
우.
그림좌.
자, 그 다음에
야, 내보내달라니까 그럼 나가.
화이트.
화이트 빛에 오는 반대쪽에다가 딱 찍고서
Wow. Amazing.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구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라데이션이 뭐야? 풀어주는 거야, 이렇게. 점점 점점 흐려지게.
그라데이션.
다리가 너무 아파요.
다리 아파?
그럼 넌 보지 말고 앉아있어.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동생한테 팩폭을.
화이트를 여기 따라둔 거 이렇게 찍어서
Why?
불어요?
딱 찍고,
Wow, wow, wow. Wow. 박수 칠 준비.
자, 오케이, 가서 하세요.